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HAPPATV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아마 두 번째로 국내 브랜드를 소개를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바조라는 브랜드를 리뷰를 했었고, 두 번째로 이제 국내 domestic 브랜드 rdvz 랑데뷰라는 브랜드 제품 리뷰를 해볼 건데, 여러분들 제 컨텐츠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뭐 국내 domestic 브랜드를 뭐 좋아하지는 않잖아요. 아, 뭐 그렇다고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알게 된 브랜드예요. 이제 행사를 갔다가 알게 된 브랜드인데 생각보다 옷이 너무 이뻐서 한번 입어봤는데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대표님한테 제품을 좀 보내달라고 부탁을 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는데, 아니 대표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어, 아무리 내가 먼저 이렇게 어? 어, 리뷰해보겠다고 했지만 이거 제품을 너무 많이 보내준 거 아니야?
네.
처음에 기억나지? 박스 하나 왔어.
네.
큰 박스가 하나.
네.
아, 이거 언제 다 하지? 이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그만한 박스가 또 오고 또 왔어. 그래서 무려 세 박스 분량이 이렇게 왔는데, 제가 대표님한테 아 대표님 옷 너무 많이 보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대표님이 쿨하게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라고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떠오르는 단어가 있어요.
이벤트 내용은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 브랜드가 마음에 드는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제가 아는 국내 domestic 브랜드들, 뭐 비바스튜디오, 커버나, 그리고 뭐 아이앱스튜디오 뭐 이런 브랜드들은 대부분 이제 로고 플레이를 많이 선보이더라고요. 이 브랜드는 로고 플레이도 하기는 하지만 다양한 그래픽 디자인을 많이 선보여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domestic 브랜드들도 물론 가격이 좋지만 네, 제가 입어봤을 때 가격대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딱 입어보니까 제가 원하는 핏, 원하는 실루엣이 딱 나오더라고요. 옷이 라인 자체가 참 잘 나온 것 같아서 제 마음에 쏙 들어갔고 제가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됐는데요. 여러분 옆에 보시면은 스웨트셔츠, 후드, 팬츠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후드 집업, 스웨트셔츠, 팬츠, 그리고 모자까지 모두 랑데뷰 제품이고요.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입고 있는 이 후드 집업의 사이즈는 엑스라지이고요. 이 제품은 보시면은 왼쪽 가슴에는 이제 rdvz 랑데뷰 로고가 들어가 있고, 반대쪽 가슴에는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reflective 원단이라서 이제 빛이 반사가 됩니다. 사소한 디테일 굉장히 좋아요. 보이시나요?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체적인 이 핏이 좀 오버핏, 그래서 제 마음에 쏙 드는데, 이제 후드 집업 같은 경우는 이너로나 아우터로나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내 카페나 아니면 뭐 도서관 이런 데서 쉽게 입고 벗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좋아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입고 있는 스웨트셔츠인데요. 이 스웨트셔츠는 컬러가 다양하게 나왔어요. 먼저 제가 입고 있는 이 브라운 컬러와 그리고 블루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 그래서 왼쪽 가슴에는 기본적인 그냥 rdvz 로고가 들어가 있고 뒷면에도 네, 좀 더 크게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들 같은 경우는 어, 내가 좀 화려한 프린팅은 조금 소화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나는 좀 심플한 게 좋다, 그런 분들한테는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입고 있는 팬츠를 말씀을 드리자면 이 팬츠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컬러가 나왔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 올리브 컬러와 그리고 블랙 컬러. 이 팬츠는 이제 나일론 재질로 되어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주기가 좋아요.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원단 중에 하나인데 이 정말 어디에나 코디하기가 쉽고 무엇보다 편해갖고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아이템 중 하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템이 좋은 게 이렇게 포켓마다 지퍼가 있어서 좀 더 활용도가 좋고, 그리고 바지 밑단에는 시보리 옆에도 지퍼가 있어서 two-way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살짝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모자도 이제 rdvz 제품인데요. 모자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제가 쓰고 있는 이렇게 레터링 들어간 제품과 그리고 네, 이렇게 로고 들어간 제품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모자를 이제 깊이감이 낮은 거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이 제품 깊이감이 적당히 있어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제품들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프린팅이 아주 재밌게 들어간 게 많아요. 네, 요것도 그렇고 이 제품은 디테일이 상당한데 오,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실 만한 디자인입니다. 화려하고 뭐 재밌는 프린팅이 들어간 제품들도 많은데, 아니면은 네, 요런 것도 괜찮다. 네, 이렇게 그냥 로고 하나 들어가 있고 이건 색조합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고가 컨텐츠 제품 리뷰를 많이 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이제 댓글로 조금 저렴한 국내 브랜드나 domestic 브랜드 제품들도 리뷰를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이렇게 컨텐츠를 준비를 하게 됐고요. 우선 제가 입어보고 경험을 해보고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게 됐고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시거나 뭐 관심 있는 브랜드나 제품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리뷰 영상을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